오늘은 파평산에 기도 갑니다. 예약 손님 다 보고 그냥 거의 다 뭐 소개로 오니까 산세 지내라니까 세 군데 갔더니 다 똑같은 말 한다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 운마지는 열어야 되는 분이니까 조상 같은 건 아닌 것 같으니까 산지상 지내라니까 뭐 다른 데서도 다 똑같이 얘기해가지고 기분이 안 좋다고 <laughs> 그렇게 하더라고요. 뭐 하고 안 하고 본인 마음인 거지 뭐 국강한 것도 아니고 열릴 수 있는 방편을 얘기해달라니까 지금 뭐 다 막혀있는데 어떻게 열어. 그러면 저희 같은 사람은 점사 볼 때는 어디가 조금 있으면은 열어야 될 부분이면은 당연히 조금 기도드리거나 공드리라고 말씀밖에 못 드리죠. 하고 안 하고는 본인들 마음인 거지. 뭐 이렇다고 계속 강요할 것도 아니니까. 완전 뭐 이쪽 저쪽 다니면은 여기는 점사 이렇고 저기는 점사 이렇고 파악하고 뭐 여기서 소개받아서 왔는데 뭐 다 똑같네 이래 버리니까 더 이상 뭐 길게 전해주는 말이 없어. 자기 듣고 싶은 말만 듣는데 누가 그걸 얘기해줘요. 자기가 열릴 수 있는 것만 그것만 열리라고 저번에 소개해 주신 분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됩니다 해서 그렇게 됐나 보죠. 그러니까 또 왔겠죠? 또 누구 소개로. 그러니까 뭐 그런데 그거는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, 점사가. 뭐가 대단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러더라고요. 파평산은 그 봄에 갔나? 작년 가을에 갔나? 기억도 안 난다. 가을 때쯤 간 것 같은데. 윤씨 산안가요. 거기가 용주골 옛날에 그 용주골에 있는 그런 기도터라서 그냥 서낭나무 있고 앞에 용궁 있고 어차피 이모랑 둘이 차박하니까 뒤도 가고 있습니다. 이모 파주는 처음이잖아, 그지?
처음이지.
어. 차 많이 밀려. 옛날에 맨날 놀던 데가 파주였어. 이제는 안동에서 가려니까 시간이 많이 걸려, 그지?
응. 파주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.
파주 가본 적 있어?
파주까지는 안 가봤어도
응.
그 위에 저 위에 그 통일전망대하고는 거긴 어디라?
거기 파주야.
거기가 파주야?
응.
아, 그까지는 가봤어.
그러면 가본 거네.
지금은 또 파평산 용궁에 왔는데 여기 완전 다 밀어버려가지고 어머나 기도도 하긴 하는데 다 바꿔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다음부터 다시 올 수 있을까 싶어요. 이 서낭나무 앞에다 왜 밭을 만들는지 다 갈아버렸는지 모르겠네. 이럴 때가 제일 기분 속상해요. 그래서 오시라고 그랬는지. 그래서 시루 찌고 이렇게 기도 왔는데 아까 한 7시 6시 반? 6시 초에 출발해서 도착하니까 9시 반, 10시 다 돼서 보니까 여기가 완전 포크레인을 다 밀어놨어요. 오늘은 이제 기도하고 또 아침에 일어나면은 사진 찍고 영상 찍겠는데 파평산에서 왔는데 여기 윤씨용궁 기도터가 서낭이랑 있는데 좋은데 그냥 휘잉하니까 좀 그래요. 오늘 기도는 이제 서낭에 메인 거 조상님 메인 거 조금 기도해달라고 더곡에 사업하는 손님이 있어서 그 손님 이제 기도드리려고 왔어요. 오시진 못하고 제가 대신 이제 빌로 왔는데 파평윤 씨라서 그냥 그렇게 기도하러 왔습니다. 에휴, 기자가 맨날 빌어가지고 가야 될 8천만원 이렇게 가야지 뭐. 네. 아침에도 이렇게 영상 올려놓고 보통 막 톡 주고 이렇게 운전 중에는 제가 전화를 잘 못 받고 톡도 못 받을 때 있으니까 그런 거는 조금 미리 연락 주시거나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급하게 막 이래버리면 운전 중일 때는 제가 문자를 못 할 때도 많아요. 아까도 그렇게 해서 놓친 것 같은데 인연 되려면 또 오시겠죠. 네, 오늘은 이제 윤신하는 대주님 많이 빌어줘야 되는 정성이니까 안동에서 이렇게 사시는 분이니까 사업 발언 많이 해드리고 또 이렇게 기도 드리고 가겠습니다. 맞아. 이렇게 기도하는데 너무 휑해요. 아무것도 없으니까. 아침에 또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요. 텐트 아니에요. 이모는 차에서 자고요. 저는 1인용 자동 텐트 이겠거든요. 그거 켜고 전기 매트 깔고 자요. 너무 추워. 바나나 하나 먹고 자려고. <laughs> 배고파. 기침 나오고 그러니까.
진짜 추워요. 파평산이 다 밀어버리니까 보기가 좀 마음이 아픈 것 같아. 너무 왜 이렇게 다 기도터 없애버리는지 모르겠어요. 이모 따뜻해?
엄청 따뜻해. 안 춥나?
나는 안 추운데?
안 추워?
응. 이모 너? 응? 파평산. 응. 아이고 죽겠다. 물 이렇게 오르고 밭으로 다 갈아놔 버렸어요. 이렇게 올려놓을게요.